자, 오늘 순장교육의 제목이 뭡니까? 어, 바른 일꾼을 세우기 위한 교훈이라는 제목이죠. 본문은 디도서 일 장입니다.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먼저 유인물에 보시면 박스가 하나 있죠? 박스에 있는 글 한번 같이 읽어보고 우리 순장교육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칠월의 주제는 영혼을 살리는 교훈과 책망입니다. 일 주 바른 일꾼을 세우기 위한 교훈, 이 주 성도를 위한 문면의 책망, 삼 주 죄에서 돌이키면 산다, 사 주 생활과 행실을 고치라, 오 주 헛된 우상을 버리라. 바른 교훈, 적절한 책망은 손쉽게 흐트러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질서를 회복하게 합니다. 이는 우리 영혼을 건강하게 가꾸는 첩경입니다. 오늘은 바른 일꾼을 세우는, 세우기 위한 교훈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일꾼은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네, 중요하죠. 어떤 일꾼을 세우느냐에 따라서 교회가 평안해서 든든히 세워져 가기도 하고 때로는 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꾼을 세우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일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꾼을 잘 세워야 되는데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니까 바른 일꾼을 세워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바울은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합니다. 작은 일 번 바울이 사도가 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답은 무엇이죠? 그래요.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다. 어, 사도라고 하는 말 우리가 많이 들어보죠. 어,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누가 누구를 보냈을까요? 주님께서 누구를 보냈어요? 어, 바울을 보내신 것이죠. 어, 예수님 역시 사도 중에 한 분이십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히브리서 삼 장 일 장에 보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누가 보내셨을까요? 어, 그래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번엔 누구를 보낸 거예요? 어, 사도 바울을 보내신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에 보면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이 사람이 아닌 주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진리의 말씀 그리고 영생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고 그가 보냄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에게 맡기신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맡기셨나요?
예, 전도의 사명을 맡기셨죠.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방식이 여러 방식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료에도 보시면 첫째는 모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요. 두 번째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 뭐 선지자와 같은 그런 택함 받은 사람들 혹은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마지막 네 번째는 뭘 통해서 말씀하시나요? 음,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어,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하나님께서 당연히 직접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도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훨씬 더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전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장 고귀하고 영광스러운 사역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사역에 있어서 예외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자리에는 우리 모두가 다 이 전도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인 것이죠. 마침 구월에 뭐가 있는지 아시나요? 구월 달에 순전도 행사가 있습니다. 네. 아, 구월 달에 순전도 행사가 있는데 어, 지난주부터 시작해서 어, 삼 주간에 걸쳐가지고 우리 초청자를 작정하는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 요번 주 주일날 또 다음 주 주일날까지 이제 어, 작정서를 여러분들이 작성해서 이제 제출하시게 될 텐데, 우리 순장님들이 중심으로 해서 우리 순원들과 함께 어, 이 전도 행사에 초청할 그러한 대상들을 잘 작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월 달에 금요일날 음악회도 있고 또 주일날 초청 행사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전도에 힘을 쓰는 우리 모든 순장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삼 번. 디도는 무엇을 따라 사도 바울의 참 아들이 되었습니까? 사 절에 보니까 같은 믿음을 따라서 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죠. 어, 바울에게는 영적인 아들과 같은 목회자가 성경에 보니까 두 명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하고 누구일까요? 디모데하고 디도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니까 디도는 나의 참 아들 된 디도다라고 이렇게 바울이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디도가 바울과 동일하게 가지고 있었던 것이 있다라고 밝히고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이죠. 믿음. 디도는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누구와 같은 믿음입니까? 바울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이죠. 이 말은 동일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같은 믿음 그리고 동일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맞나요? 네, 어떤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네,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같은 신앙 고백을 드리고 있다라고 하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 시간마다 사도신경을 암송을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동일한 믿음, 동일한 신앙을 고백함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어, 나눔 질문은 우리 마지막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큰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넘기셔서 큰 이 번에 보니까 바울은 디도에게 장로와 감독의 기준을 일러줍니다. 일 번, 장로의 자격은 무엇입니까? 육 절에 보니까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음의 자녀를 둔 자여야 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 장로는 오늘날의 교회의 장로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오히려 오늘날의 이 목양을 담당하고 있는 목회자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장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질문에 보시면 감독의 자격은 무엇인지를 묻고 있는데 이 역시 목사에 굉장히 가까운 개념입니다. 우리 교재는 이 둘을 이렇게 구분해 가지고 지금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 어, 같은 개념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장로가 감독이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지도자 혹은 리더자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자신의 다른 편지에서도 이 감독과 장로를 이렇게 서로 호환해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물론 단어, 다른 단어입니다. 헬라어상으로 봐도 다른 단어이긴 하지만 바울이 그거를 그냥 섞어서 그냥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육 절부터 이렇게 쭉 보면 어, 그 내용상의 이제 구문을 보면은 같은 단어의 의미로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는 교회의 지도자의 자격에 대한 그런 서론에 대한 말씀이라고 하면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기록해 놓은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담임 목사님의 주석입니다, 이게. <laughs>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 절에 보니까 장로의 자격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는 자기 자신이고 또 하나는 가정입니다. 그래서 먼저 본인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됩니다. 뭐 당연한 거겠죠? 조항이 보니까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됩니다. 아내가 두 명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아내가 한 명이어야 됩니다. 물론 사별을 해가지고 재혼한 경우는 예외입니다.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가 두 명이 있으면 안 됩니다. 저 역시도 아내가 몇 명일까요? 네, 한 명 있습니다. 네. 서울에도 한 명이 있고 저 부산에도 한 명 있으면 안 되겠죠. 네. 아내가 한 명이어야 된다. 다음으로 가정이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녀만 나오니까 아내는 예외지, 그래 나는 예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어, 가족 전체를 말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방탕하거나 비난받거나 순, 불순종하는 일이 없어야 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조건들을 보면 장로의 자격은 외모나 혹은 능력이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얼굴이 잘생겨야 된다, 혹은 능력이 탁월해야 된다, 이런 조항이 없잖아요. 그렇죠? 신앙생활을 몇 년 이상 해야 된다, 교회에서 몇 년 이상 봉사해야 된다, 이런 내용도 없습니다. 물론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귀한 일꾼을 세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요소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게 핵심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핵심은 인격이고 그 사람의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격과 삶이 뒷받침이 되어질 때에, 삶으로 선한 열매를 맺어갈 때에 그 사람이 비로소 교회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번 감독의 자격은 무엇입니까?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보니까 긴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한다. 자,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오늘날 목회자 역시 동일하게 인격과 삶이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목회자로서의 어떤 부르심을 받았는가, 어떤 소명을 받았느냐, 이것도 중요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삶으로 나타나는 열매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열매는 비단 교회 지도자들만이 맺어야 되는 것이 아니겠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갖추어야 할 삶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 개가 넘는 그러한 여러 항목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이 항목들을 내 신앙의 목표로 한번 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개 중에서 특별히 내가 이 항목만큼은 좀 목표로 삼고 이 열매를 한번 맺어보리라.
아, 내가 요즘 많이 사람을 때리는데 구타하지 않으리라, 뭐 이런 식으로 목표를 좀 정해보시고 그 목표값에 다, 다 도달을 하시게 되면은 아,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으리라 하면서 또 다른 목표를 세우시고 그러한 삶을 위해서 열심히 부단히 노력하는 그러한 열매들을 많이 맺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 번 감독은 다른 이들에게 무엇을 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까? 구 절에 보니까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책망하는 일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네, 어려운 일입니다. 특별히 저와 같은 목회자들, 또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순장님들이 순원들에게 혹은 성도들에게 어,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책망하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바른 교훈과 책망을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은 괜찮아요. 그런데 대다수가 그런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걸 맞받아치거나 튕겨내는 일들이 많이 있죠. 심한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딴 교회로 옮겨가는 그런 분들도 간혹 계시기도 하죠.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게 굉장히 쉽지는 않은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교회의 리더의 사명이다라고 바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교회의 참된 표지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순장교육 때 그 이야기를 드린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말씀의 참된 전파입니다. 말씀의 참된 전파. 두 번째는 성례의 정당한 시행. 성례의 정당한 시행. 그리고 세 번째는 뭔가 하면 권징의 신실한 집행. 권징의 신실한 집행. 권징, 곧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책망을 할 때에 교회가 교회 될 수가 있다. 참된 교회가 될 수 있다라고 종교개혁자들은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좀 지혜를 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지혜냐? 바른 권면과 책망을 잘 할 수 있는 지혜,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상처나 아픔을 주는 것이 아니라 성숙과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러한 바른 교훈과 책망으로 어, 많은 순원들을 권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순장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나눔 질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눔 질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부름을 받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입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나누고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자, 이 첫 번째 나눔 질문이 우리에게 들-, 하고자 하는 질문은 이거죠. 소명과 사명에 대해서 묻고 있는 질문입니다. 그렇죠? 당신의 소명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묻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또한 사명을 부여받게 되어지죠. 그렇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순장님들 그리고 순원들과 많은 질문을 나눌 때 어, 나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가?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는가? 이걸 한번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의 질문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은 무엇인가? 이것을 한번 나누어 보라라는 것이죠. 어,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에 교회에서 이루어졌던 부흥회에 참석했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어, 가슴이 굉장히 뜨거워지는, 어, 뭐 소위 이제 성령 체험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한 체험을 경험을 했고, 그때 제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고 또 통회 자복하는 시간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나타나는 한 가지 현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일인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얼굴에서 물이 나옵니다. 뭐가 나온다고요? 네, 물이 나와요. 얼굴에서. 눈에서 뭐가 나올까요? 눈물이 나오고, 코에서는 콧물이 나오고, 입에서는 뭐가 나올까요? 네, 침이 나옵니다. 네, 침이 질질 흘리게 되죠. 그렇죠? 어, 얼굴에서 눈물과 콧물과 침이 막 뒤범벅이 되는 일이 벌어지는데 절정은 침입니다. 그렇죠? 얼굴에서 침이 나오기 시작한다 라고 하면 정말로 예수님 만난 겁니다. 그렇죠? 이 시간에 축복합니다. 얼굴에서 침이 나오시기를. 음. 그러니까 침을 흘려도 그것이 창피한지 모르는 거죠. 왜? 주님을 만난 그 기쁨과 감격이 그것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얼굴에 눈물이 나오든 침이 나오든 콧물이 나오든 그건 개의치 않고 주님께만 집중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을 만났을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 전체가 송두리째 변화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죠. 꿈도 바뀌고 살아가는 이유도 바뀌게 되어집니다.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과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을 보니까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사명을 받게 되어지면 이러한 삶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을 만나면 삶의 이유가 바뀝니다. 그것이 바로 사명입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일 혹은 직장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직업은 사명이 아닙니다. 어떤 직장인이 되느냐가 사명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의사는 사명이 아닙니다. 어떤 의사가 되느냐가 사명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영혼을 치유하는 의사, 따뜻한 의사, 친절한 의사, 이게 바로 사명입니다. 의사 자체가 사명은 아니에요. 그 앞에 붙어있는 수식어, 나는 어떤 의사가 되고 싶은가, 이것이 우리의 사명일 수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어떤 순장이 되고 싶으십니까? 순원을 위하여 열심히 기도하는 순장, 또 열심히 전도하는 순장, 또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순장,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사명은 멀리 있는 게 아니죠. 우리의 삶 자체가 사명입니다. 예수님을 깊이 만남을 통해서 내 사명이 무엇인지를 깊이 깨닫는 우리 모든 순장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나눔 질문 이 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같은 믿음으로 묶인 새로운 가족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일반적인 조직이나 혈연으로 묶인 가족과 다른 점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더 깊은 교제를 누리기 위해 내가 노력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자, 성도의 교제를 이, 어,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묻고 있는 질문이죠. 어, 여러분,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하루에 세 시간씩 어, 십 년간 하면 일만 시간이 된대요. 그렇게 반복을 하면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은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려면 시간을 쏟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성도의 교제의 전문가가 되려면 뭘 쏟아야 될까요? 시간을 쏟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만 먹어가지고는 되지 않는 것이죠. 물리적인 시간을 쏟아 부어야 됩니다. 그래서 먼 가족보다 가까운 이웃이 더 가족 같을 때가 있죠. 왜 그렇습니까? 먼 가족보다 가까운 이웃하고 보낸 시간이 훨씬 더 많기 때문이죠. 저는 신혼 초기에 부모님 댁에서 한 이 년 정도를 살았어요. 뭐 집도 없었지만 부모님께서 결혼하면 한 육 개월은 좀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들어가서 살았는데, 그렇게 어, 살아야 좀 부모 자식 간에 정도 생기고 그러지 않겠냐, 명절에 한 번 보는 걸로 무슨 정이 생기겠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살았는데 정이 생겼습니다. 어떤 정이 생겼을까요? 네, 미운 정이 먼저 생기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고운 정도 생기기 시작을 했는데 미운 정과 고운 정이 다 생겼습니다. 뭐 지지고 볶다 보니까 서로를 좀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 아내는 지금도 저희 부모님하고 굉장히 잘 지내요. 싸워도 받고 또 좋은 시간들도 보내받고 이렇기 때문에 부모님하고 굉장히 이렇게 정 있게 지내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니까 이 예루살렘 교회가 등장을 하는데 이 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순이 정말 좋은 순 되기를 꿈꾸시죠? 아닌가요? 어, 어떻게 되든 말든 상관없나요? 삼 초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순이 정말 좋은 순이 되기를 꿈꾸시죠? 네, 아멘이신 줄로 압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되느냐? 모여야 됩니다. 그렇죠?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요. 함께 해야 되는 것이죠. 함께 예배도 드리고, 함께 기도도 하고, 함께 말씀도 읽고, 함께 먹고 자고, 함께 놀러도 가고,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싸워도 봐야 됩니다. 그래야 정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야 깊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제일 쉬운 것이 뭔가 하면 함께 밥을 먹는 겁니다. 그렇죠? 예루살렘 교회는 떡을 떼는 일에 있어서 진심이었습니다. 매주마다 모이면 떡을 뗐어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코 밑이 열려야 마음이 열린다. 웃지 말고 따라하세요. 네. <laughs> 자, 코 밑이 열려야 마음이 열린다. 여러분, 코 밑에 뭐가 있습니까? 입이 있죠. 그러니까 입이 열리면 마음이 열려요. 같이 식사도 많이 하시면서 시간을 많이 쏟아 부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삼 번 나눔 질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교회의 지도자가 갖추어야 하는 자질을 보면 지도자가 할 일을 알 수 있고 믿음의 공동체가 지향할 성숙한 인간상도 배울 수 있습니다. 지도자의 자격 요건을 보면서 지도자의 역할은 무엇인지, 내가 힘써 추구해야 할 삶의 태도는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자, 지도자, 교회의 지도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묻고 있는 질문이죠. 그런데 이 질문 조금 바꾸어 가지고 이렇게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숙한 성도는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성숙한 성도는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서 나눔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여기 성숙함이라는 단어, 이 단어를 지금 좀 연구를 해보면 앞으로 나아가는 진전이나 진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숙해진다라는 게 뭔가 하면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누구 앞으로 나아가는 걸까요? 누구를 닮아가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성숙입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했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비로소 성숙한 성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팁을 하나 좀 가르쳐 드리면, 여러분 어떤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할 때 그것을 하기 전에 이러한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지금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지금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셨을까? 이것을 곰곰하게 한번 생각해보고 말을 하시고 행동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이 제목을 가지고서 책을 쓰신 분이 있더라고요. 음, 찰스 쉘던이라고 하는 목사님인데, 미국 목사님인데 어, 천팔백구십육 년에 이, 이 동일한 제목으로 책을 썼습니다. 그런데 일 세기도 지나지 않아서 이 책이 현대판 기독교 고전으로 그렇게 읽혀져 오고 있습니다. 소설책이에요. 그 목사님이 이 책을 쓴 배경을 보니까 그 당시에 선데이 크리스찬들이 너무나 많았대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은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변하지 않는 그러한 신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셨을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서 책을 쓰게 된 것이죠. 여러분, 끊임없이 이 질문을 던지면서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신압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서 여러분 나눈 질문 잘 나눠주시고, 또 이제 우리 순모임이 딱 두 주 남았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두 주 하고 방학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순모임에 힘쓰시는 우리 모든 순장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